다음 강의는 천구백구십구 년생 서대곤이라고 하는데 노동개혁 청년연대라는 청년 조직의 공동대표를 지금 맡고 있습니다. 이번에 강서구 그 구의원 희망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청년의 얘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예.
저는 기독교인이자 보수주의자이고 그리고 국민의힘의 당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군대를 전역하고 부산의 바른청년연합이라고 하는 청년단체에서 손영광 대표님과 같이 활동을 처음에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처-, 노동개혁 청년행동이라고 하는 청년행동의 자단체에서 공동대표로 활동하고 있는데, 청년행동이라고 하는 모단체가 있습니다. 이 청년행동은 서울과 부산을 중심으로 지금 청년들이 싸우려고 만든 단체인데, 무엇을 위해 싸우는가, 또 무엇을 상대로 하고 있는가, 크게 세 가지 주제가 있습니다. 연금, 그리고 교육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속한 노동의 부분이 있는데요. 각각의 구체적인 적이 있습니다. 연금이라고 하는 거는 민주당이라고 하는 큰 적은 있지만 그 아래에 연금행동이라고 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 전교조, 그리고 노동, 민노총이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부산에서 지금 하고 있는 활동은 민노총과 맞서기 위해서, 민노총이 지금 청년의 일자리를 무너뜨리고 있고 대한민국의 근간을 흔들고 있는데 이거를 우리가 맞서야 한다. 우리가 민노총이라고 하는 구체적인 적과 맞서 싸워서 청년의 미래를 지키고 대한민국의 오늘이 대한민국의 내일을 만들 수 있도록 우리가 만들어 가야 한다 해서 노동개혁 청년행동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싸우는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먼저 정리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싸우는 이유, 여기 계신 분들께서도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방법대로 각자의 모습으로 싸우고 계실 겁니다. 본인의 싸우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본인이 싸우고 있는 그 이유, 또 싸우는 이유가 있다면 그 싸우는 상대는 누굽니까? 저는 노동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민노총이라고 하는 구체적인 적과 싸우고 있습니다. 민노총이라는 싸우는 이유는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청년 세대와 아직 태어나지 않은 세대를 위해서 싸우는 것이 저의 이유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싸우는 목적과 이유, 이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각자 개인적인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보수라고 하는 큰 카테고리 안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가장 중요했던 거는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바로 우리나라의 건국이 된 날, 우리나라가 첫 시작이 된 그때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승만 대통령께서 건국하신 그 건국의 정신, 그 독립정신이라는 책에 담긴 그 정신이야말로 우리가 지켜야 하는, 대한민국이 지켜야 하는 가치이고 대한민국이 나아가야 하는 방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보수의 가치가 각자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각자 나보다 남을 낮게 여김으로써 우리의 부모님, 우리의 조부모님께서 물려주신 것들에 대한 감사가, 그리고 그걸 지키고 물려주겠다라는 가치가 나오게 됩니다. 민주화 세대의 부모님이 어딥니까? 산업화 세대 아닙니까?
대한민국 먹여 살리기 위해서, 대한민국 이렇게 세우기 위해서 탄광으로 가시고 독일에 가셔서 탄광하시고 간호사 하신 분들 아닙니까? 부모로서 자녀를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하신 거 아닙니까? 건국의 세대, 가장 위대한 세대, 왜 그 어두운 가운데서 빛을, 대한민국이라는 빛을 만들었습니까? 다음 세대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자유를 물려주기 위해서, 자유라고 하는 그 유산을 후대에 물려주기 위한 것입니다. 산업화 세대, 건국의 세대 모두가 각자 나보다 남을, 그리고 자녀를 위해서 기꺼이 본인을 희생한 것이 공통된 가치입니다. 다시 말하면 나를 희생해서 유산을 만들고 그 유산을 후대에 물려주는 것이 우리의 위대한 선조들의 정신이라는 겁니다. 어, 저의 싸우는 이유가 무엇이냐? 저의 개인적인 이유기도 하지만 저는 이 이유가 모든 분들의 공통적으로 있는 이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바로 우리의 유산을 다음 세대, 우리의 다음 자녀, 자녀 세대에 물려주는 것, 그리고 아직 태어나지 않은 세대에게 이 자유의 빛을 전하는 것, 저는 그것이 우리가 싸우는 이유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보수의 착각. 이 부분이 저는 준비하면서 굉장히 조심스러웠습니다. 우리가 싸우는 이유는 나의 이익이나 나의 생각이나 나의 만족이 아니라 대의를 위해서 기꺼이 나를 희생하겠다라고 하는 가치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보수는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완전 무결한 흠이 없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게 지금 보수의 현실이라고 저는 느껴집니다. 저는 기독교인으로서요, 가장 싫어하는 것이 현실과 타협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믿음과 현실을 타협하면 안 된다고 저는 어릴 때부터 신앙의 양심을 키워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실과 우리가 타협할 건 아니지만 그 현실을 분석해서 좀 냉철하게 현실을 판단하고 그거에 맞게 우리가 전략을 짜고 움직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보수의 가치, 각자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것. 다시 말하면 생각이 다르더라도 서로 토론을 하고 듣고 이야기하면서 공통된 이상향, 우리의 그 진짜 가고자 하는 길을 향해 가는 겁니다. 공산주의라고 하는 악의 축이 있습니다. 이 악의 세력과 우리가 맞서 싸우는 게 우리의 목표 아닙니까? 우리의 적이 그래서 좁게는 당장 민주당, 이재명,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면 북한, 그리고 공산주의, 전체주의, 사회주의, 이들이 우리의 적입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것은 보수가 보수끼리 싸우고 있다는 게 저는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 그쪽은 평시에는 자기들끼리 있을 때는 이재명 너무 보수적이다, 자본가들을 위한다, 아, 민주당도 변질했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들이 밖으로 드러나는 거는 핵심적으로 규합돼서 결탁돼서 본인들끼리 끈끈하게 뭉쳐서 싸운다는 겁니다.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두 번째 가장 핵심은 생각이 다르면 적이라는 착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생각이 다른 거지 가치가 동일하다면 적이 아닙니다. 우리가 싸운 이유가 무엇인가? 나의 밥그릇을 위한 것인가? 내가 아닌 조국과 민족을 위한 것이냐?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한 것이냐? 그게 우리의 근간이어야 한다라고 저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공천을 앞두고 있는 입장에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공천을 위해서는 국회의원 눈에 들어야 한다라는 말을 수없이 하셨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다들 의견이 없으시죠? 음. 제 지역구 김도읍 의원님부터 시작해서요. 부산의 대부분 국회의원, 아니 이제 국민의힘 전체가요. 장 대표께서 사과도 하셨잖아요. 이 상황에서 만약에 윤어게인을 외치게 된다. 그럼 공천 못 받습니다. 반대로 윤어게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했습니다. 부정선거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해요. 공천을 받, 받았다 쳐요. 공천을 받았습니다. 근데 선거에는 집니다. 왜? 아, 저거 부정선거 얘기하는 배신자다. 저거 윤어게인 얘기하는 배신자다. 우리가 지방선거 지금 준비하는 게 순혈주의로 누구 한 사람 메시아를 만들고자 하는 겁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지방선거를 대비하고 준비하자 하는 이유는 지방선거를 우리가 싸우자 하는 겁니다. 싸워서 우리가 이기자, 나가서 싸우고 이기자라는 게 지방선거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정작 나가지도 못하는 꼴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부정선거 얘기하고 윤어게인 얘기를 안 하면 투표에서 지고요. 그 얘기를 하면 공천도 못 받는 게 진짜 현실입니다. 제가 스물여섯 살 때 이천이십사 년에 결혼을 했어요. 되게 요즘 청년들 치고는 좀 빠르게 한 편이거든요. 그리고 대학도 졸업을 안 했습니다. 이제 곧 졸업을 하는데 지금 뭐 대학도 졸업 안 했는데 뭐 먹고 살래? 그리고 결혼 일찍 하면은 니 그냥 미쳤냐? 이런 되게 많이 들었어요. 진짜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저는 제가 갖고 있는 제 신념이 있습니다. 신앙의 양심이 있고요. 가장 먼저요. 그걸 통한 저의 개인적인 기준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배우자조차도 마음이 안 맞고요. 가족과 형제, 친족도 마음이 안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이걸 다 마음에 드는 사람들로만 다 채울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이 기준을 세워두되 중요할 시기에는 힘을 합쳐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왜 우리가 힘을 합쳐야 하냐? 현실과 타협하기 위해서? 절대 아닙니다. 여기와 우리가 싸우기 위해서입니다. 생각이 다르면 적이다 라는 착각이 보수의 첫 번째 착각입니다. 국민들 중에 보수인 사람이 많다 하시는 분 한번 손 들어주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반대로 그러면 진보 성향을 가진 사람이 많다 손 들어주시겠습니까? 네, 거부 안 하신 분들께서는 잘 모르겠다고 제가 의미로 생각하겠습니다. 국민들 중에 보수가 많다고요? 아니요. 보수가 훨씬 적습니다. 두 번째 착각이 그래서 보수가 다수라는 착각. 보수는 다수가 아닙니다. 길거리 나오는 청년들 굉장히 많죠. 그 청년들은 백 퍼센트 보수예요. 맞죠? 그런데 대학에 앉아있는 청년들, 집에 있는 청년들, 밖에 놀고 있는 청년들, 그 청년 다 보수일까요? 아니요. 실제로 이야기해보면요. 육 대 사예요. 진보가 육입니다. 생각이 다르면 적이다. 전 이게 너무 위험하다 생각합니다. 보수 스스로 괴멸한 이유가 생각이 다르면 너는 가짜야, 너는 배신자야, 너는 떠나.
그게 첫 번째 보수의 문제고요. 왜 우리가 이러면 안 되느냐? 이 두 번째 착각이 우리가 사로잡혔기 때문입니다. 보수가 다수라는 착각. 다수가 아니기 때문에요. 우리는 힘을 합쳐야 됩니다. 뜻이 다르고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이상형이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반 이재명, 반 민주당, 반 공산주의, 반 전체주의, 반 사회주의라고 하는 가치가 공통된 가치관이 있다면 그럼 우리는 힘을 합쳐야 됩니다. 우리가 이겨야 훗날을 도모하는 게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첫 번째, 두 번째 보수의 착각을 우리가 깨어나야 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국민의힘과 민주당 좀 더 나아가서요. 우익과 좌익 중에 어디가 이슈를 쥐고 있죠? 노동 이슈에 대한 키를 지금 민주당이 다 쥐고 있어요. 민노총을 통해서요. 그리고 알앤디 예산, 교육, 의료개혁, 보건, 상속제 폐지, 심지어는 최근에는 일본과의 관계조차도 민주당이 주도하고 있어요. 이재명 대통령 가서 드럼치고 있잖아요. 정치적인 쇼? 맞으면 정치적인 쇼예요. 그런데 그 정치적인 쇼가 의미하는 게 일본과의 관계를 민주당 그리고 청와대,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그걸 주도하겠다라는 메시지가 던져지는 것 아닙니까? 우리의 아젠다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어떤 이슈로 맞서 싸우고 있죠? 없어요. 이재명 나가라. 그리고 구호 외치는 거, 짱깨 붙게 나가라. 부정선거 밝혀내라. 한동훈 나가라. 심지어는 최근엔요, 장동혁 왜 사과했냐? 장동혁 규탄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국정 향방을 가르는 주도권이 전혀 없고요. 외치는 메시지 안에서도 정책을 주도하는 방향이 전혀 없습니다. 정책을 주도하지 않으니까 매번 그냥 끌려다니는 겁니다. 우리한테 필요한 게 뭐냐? 장기적으로 우리가 싸울 수 있는 이슈가 필요한 겁니다. 저는 여기서 청년 정치가 가야 할 길을 던지고 싶은 게요. 청년들이 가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 이재명 나가라, 짱깨 나가라, 붙게 나가라 이걸 외칠 게 아니라 구체적인 아젠다, 구체적인 미래를 위한 우리의 싸움을, 이슈를 우리가 선점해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정말로 너무 많아요. 여기 계신 분들 지금 먹고 살기 위해서 자녀 세대 착취하는 거 찬성하시는 분 계세요? 없다는 거예요. 부모 세대가 자녀 세대를 착취한다는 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연금도 그렇죠. 노동도 그렇죠. 교육을 심지어 세뇌를 시키고 있죠. 이걸 지금 국가가 주도해서 하고 있는데 굉장히 잘못됐다는 겁니다. 이 이슈 파이팅을 우리가 걸었을 때 저는 확신해요. 우린 무조건 싸울 수 있다. 왜냐? 저희는 저희 밥그릇만 싸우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왜 이길 수 있느냐? 우리가 역사의 오른편에 서 있기 때문에 저는 이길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지금은 민노총에 대한 이슈가 비주류고 아무 인기도 없고 사, 사장되는 곳이지만 훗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지났을 때요. 제가 이 하는 일을 그대로 해나가면요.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청년의 때부터 민노총과 싸워온 정치인이 되어 있을 겁니다. 나의 만족과 유익이 아니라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아직 태어나지 않은 세대를 위해서 싸워가는 겁니다. 정책 아젠다를 우리가 가져오는 게 청년 정치가 가야 할 길, 핵심이라고 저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정치를 하고 싶다는 꿈을 키워왔습니다. 저의 신앙의 양심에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겠다라는 저의 신앙의 그 양심에 따라서 위대하신 우리의 그 선조들의 정신을 내가 유산을 이어받아서 우리 세대의 유산을 만들어 아직 태어나지 않은 세대에 우리의 유산을 물려주겠다라는 저의 비전이 있었기 때문에 정치를 하고 싶었습니다. 지금의 청년들이 나가서 싸우는 이슈 좋습니다. 무언가 목소리를 내고 정치에 참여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탁월하고 너무 잘하는 겁니다. 그런데 휘발되는, 사라지는 아젠다를 우리가 싸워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사라지는 아젠다, 사라지는 목소리가 아니라 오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지났을 때 그 아젠다로 우리가 싸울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야 되고요. 또 백 년이 지났을 때 우리가 싸운 그 아젠다를 통해서 대한민국이 조금 더 나은 나라가 되어 있고 우리의 다음 세대가 조금은 더 좋은 세대가 되어 있게 만드는 것이 우리가 지금 외쳐야 할 아젠다입니다. 민노총 전교조, 그 이외에 연금행동이나 대한민국을 좀먹고 있는 악의 세력, 악의 축이 있습니다. 그들과 싸울 수 있는 기반을 청년 정치가 갈 수 있도록 여기 계신 분들께서 마련해 주셔야 됩니다. 청년 정치가 가는 길, 청년이 뜻을 정하고 가고자 하지만 앞은 우거진 풀숲이라서 갈 수가 없습니다. 가는 방법도 모릅니다. 도구 쓰는 법도 모릅니다. 왜? 만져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고 써본 적도 없고 간 적도 없기 때문에요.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가셨지 않습니까? 이미 살아오셨고 가셨고 만져, 만지셨고 보셨고 쓰셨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청년 정치가 가야 할 길을 정했다면 앞에서 도와주셔야 됩니다. 단순히 함께 참여해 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아젠다를 같이 고민해 주시고 함께 그 사람이 내는 아젠다를 힘을 실어줘야 한다는 겁니다. 비록 내 생각과 다를 수 있습니다. 내 생각과 다를 수 있지만 우리가 싸우는 이유가 명확하다면, 그 사람이 싸우고자 하는 이유가 명확하다면 우리는 한 팀이고 우리는 하나입니다. 전 이제 강서구 쪽으로 나온다 했으니까요. 강서구 주민을 대변하고자 하고 있어요. 지금은요. 지금은 강서구로 구의원을 준비하면서 강서구 주민을 대변하고자 하지만 앞으로 제, 저의 목표와 꿈은 강서구로 국한, 국한되지도 않을 거고요. 부산으로 끝내지도 않을 겁니다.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큰 정치판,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 안에서 정말 우리가 위대한 그 선조들의 정신과 가치를 이어받은 올바른 가치를 가진 세대로서 이 가치, 유산을 만들어서 우리의 다음 세대를 물려주기 위해서 저는 대한민국이라는 땅에서 끝까지 싸워나갈 겁니다. 청년들이 진짜 목표하는 바가 뭐고, 꿈꾸는 게 뭐고, 비전이 뭐고, 또 국가에 대한 비전이 무엇인가, 그걸 물어보시고 생각이 같다면 청년 정치가 가야 할 길을 함께 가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